안녕하세요. 부동산을 쉽게 다양하게 깊이 있게 분석하는 부동산의 비밀입니다. 수방사 부지 가격의 논란이 여전한 가운데 드디어 청약 시작합니다. 아무리 한강뷰가 가능한 일부 세대가 있지만 공공분양치고 24평, 25평이 9억에 육박하는 건 너무한 거 아니냐, 이런 의견도 있기는 합니다. 주변 시세에 대한 이야기도 당연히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이 이야기부터 한번 꼭 짚고 가야겠습니다. 비단 수방사뿐만 아니고 이 이외에 다른 민간 분양 아파트 청약 단지라도 여러분이 꼭 알고 계셔야 하는 겁니다. 수방사 부지와 직접적인 가격 비교가 되는 래미안 트윈파크입니다. 전체 523세대 미들급 규모이고 2011년 아파트입니다. 수방사 부지는 본청약 시기가 24년이고 입주 예정 시기는 27년 됩니다. 대략 15년 정도 연식의 차이가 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래미안 트윈파크 25평 최저가는 13억입니다. 호가가 13억입니다. 집주인이 팔고 싶은 가격. 그러면 그동안 최고가는 얼마였을까? 2021년 4월 달에 13억 7천만 원의 기존의 거래가 있었습니다. 대략 실거래가의 히스토리를 한번 보면 2020년은 11억에서 13억 7천만 원까지 폭넓은 가격 변동이 있었습니다. 2019년은 8억 3천만 원에서 10억 6천만 원까지였습니다. 여기가 2018년은 8억 3천만 원에서 9억 5천만 원까지, 2017년에는 6억에도 거래가 됐었고 7억 9,500만 원까지 실거래가가 있었습니다. 여기도 역시나 약 5년 만에 2배 정도 가격이 올랐구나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제가 수방사 부지의 본격적인 이야기가 나오는 시기부터, 그러니까 대략 한 한 달 전 정도부터 호가를 계속 확인했었습니다. 그때는 분명히 12억대가 호가 중에 최저가로 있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13억이 호가 중에 최저가입니다. 한강 뷰가 보이는, 물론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본격적으로 받기 시작하면 그 주변 아파트들의 호가는 위로 올라가긴 합니다. 왜냐하면 어디든 고민하는 사람들이 생겨나기 마련이니까요. 분양을 받을까, 아니면 분양하는데 주변에 저렴한 구축이 있다면 그걸 매수할까, 어떻게 보면 자연스러운 상황이기도 하고, 또 다른 어두운 이면을 한번 또 말씀드리면 이거는 좀 논란의 소지가 있으니까 제가 잘 도망가는 방법을 여기서도 한번 써먹어 봐야겠습니다. 바로 저의 100% 소설입니다. 제가 100% 지어낸 소설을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A아파트 단지가 분양을 일단 준비합니다. 그러면 주변에 B아파트, C아파트 단지들도 덩달아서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습니다. 청약을 준비하는 사람들이 내가 이걸 분양받았을 때 과연 얼마나 시세 차익을 얻을 수 있을까 예상을 해보기도 하고, 비싼 고분양가에 내가 잘못 청약 들어갔다가 자칫 부동산 하락이 지속되면 오히려 구축을 급매로 사는 게 더 낫겠다, 효율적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임장도 가고 집도 봅니다. 내가 A아파트 34평 청약에 관심이 있을 때 가장 비슷한 컨디션을 34평 아파트의 구조나 전망 이런 걸 보고 싶습니다. 실제로. 그래서 부동산에 집을 살 것처럼, 아니 진짜로 내가 급매라면 차라리 사버릴 수도 있으니까 집을 구경합니다. 그러면 집주인들의 생각이 슬슬 이제 바뀝니다.
아, 내 집을 사람들이 많이 보러 오는구나. 저번 주에는 두 팀이 있었는데 이번 주에는 다섯 팀이나 보러 오네.
이 생각 들면서 슬금슬금 가격을 올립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도 말씀드렸듯이 아파트는 정찰제가 절대 아닙니다. 하루에 몇 번씩 내 집의 가격을 1억 내렸다가 1억 올렸다가 이거 내 맘대로 할 수 있는 게 바로 아파트입니다. 또 다른 경우는 A아파트는 10억에 분양을 할 거라는 소문이 동네에 파다하게 퍼졌습니다. 그런데 B아파트 동일 컨디션의 급매가 9억에 있고 C아파트는 9억 5천의 급매가 있습니다. 이럴 경우 A아파트는 분양이 당연히 어려울 수 있겠죠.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분양가를 10억에서 8억으로 낮춰서 분양을 할까요? 굳이 그럴 필요는 없습니다. 내가 가격을 내릴 필요가 뭐가 있나요? 그냥 B아파트, C아파트 급매를 네이버 부동산에 노출이 안 되게 싹 지워버리면 됩니다. 실제 매물은 있지만 네이버 부동산에서만 자취를 일단 감춰 놓으면 B 아파트는 호가가 최저가 11억, C 아파트는 11억 5천 이렇게 올라가게 됩니다. 그러면 A 아파트가 10억에 분양하는 게 괜찮은 분양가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순간적으로. 네이버 부동산에서 이런 거 자취를 감추게 하는 것쯤은 사실상 일도 아닙니다. 이런 작업은 그럼 언제부터 들어갈까? 대략 A 아파트 모집 공고 나오기 한 달 전부터 슬슬 이런 작업이 들어갑니다. 왜냐하면 그때부터 사람들이 집중적으로 관심을 가지고 주변 시세를 여기를 알아보기 때문입니다. 제가 지금 하고 싶은 이야기는 뭘까? 내가 목표로 하는 아파트가 있다면 최소 여러분은 몇 달 전부터, 1년 전부터 주변 아파트의 시세를 꾸준히 알아봐야 한다. 저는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100% 소설입니다. 수방사 부지의 장점과 단점이 여기저기 많이 떠돌고 있고 언론에서는 뭐 4억이네 5억이네 시세차익 이런 이야기 합니다. 이게 틀리다 맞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싶지는 않고 제가 뭐 그럴 능력도 안 됩니다. 한 가지 그런데 우리가 짚고 넘어가야 할 것은 여기에 당첨이 된다고 바로 곧바로 내 통장에 4억 5억이 입금이 되는 게 절대 아니라는 겁니다. 비단 여기만 두고 말하는 게 아닙니다. 대부분의 아파트 청약에 다 해당이 됩니다. 몇 억의 시세 차익이 예상된다 이런 말에 반복적으로 여러분이 노출을 되다 보면 나도 모르게 몇 억이 당장 내 주머니에 들어올 것 같은 그런 흥분이 막 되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실상은 당첨이 되면 내 주머니에서 당장 몇 억이 나가야 하는 상황이 청약인 거고, 결정적인 거는 내가 매도할 시점에 얼마에 매도했느냐, 이거에 따라서 모든 게 결정된다라는 겁니다. 언론이든 유튜브든 뭐 사실 어디든 다 똑같습니다. 누가 나쁘고 좋고 이것도 아닙니다. 일단 몇 억 벌 수 있다라는 타이틀을 사용하면 사람들의 관심을 많이 끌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자극적으로. 저도 뭐 관심을 받기 위해서 6억 시세차익 쌉 가능 뭐 이런 제목 언제든 달 수 있는 겁니다. 모든 것은 참고만 하시고 여러분의 생각은 냉정하게, 그리고 결단을 하셨다면 그냥 오직 직진만 하시라는 뜻으로 이야기 드렸습니다. 어찌되었건 결국은 경쟁률이 여기는 높을 것으로 예상은 됩니다. 주의할 점 몇 개 짚어보면 공공주택 사전청약에 당첨이 되면 다른 사전청약에는 신청이 불가능합니다. 그러나 기타 민간 분양이라든지 본청약은 청약이 가능합니다. 사전청약의 장점을 최대한 잘 활용하셔야겠는데 판단도 이게 어느 정도 필요합니다. 일단 수방사 사전청약에 당첨이 됐는데 올 하반기에 강남 서초구에 또 공공분양이 사전청약으로 나왔다. 그러면 거기에는 청약 못합니다. 그런데 또 송파에 민간분양이 나왔다. 그거는 또 청약이 가능합니다. 3기 신도시에 또 본청약이 나왔다. 요것도 내가 청약이 가능합니다. 이 모든 건 내가 수방사 사전청약에 당첨이 되고 나서 본청약 하기 전까지 가능하고 불가능하고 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수방사 본청약까지 하시고 나면 그냥 동작구 주민이 되시는 어떤 즐거운 상상만 여러분이 하시면 됩니다. 네, 청약통장은 소중하니까 잘 판단하시면 됩니다. 청약에는 특별공급과 일반공급 두 개 다 신청이 가능합니다. 내가 생애 최초 특별공급에 지원하고 일반공급도 지원할 수 있습니다. 나는 신혼부부이기도 하고 생애 최초로 집을 마련하는 사람이니까 특별공급에 둘 다 해야지 라고 생각했다가는 뭐 사실 큰일 나진 않습니다. 그렇게 지원이 안 돼요. 이게 시스템이 우리나라가 IT 강국이야. 여기 문제는 내가 신혼부부 특별공급에 할 거나 생애 최초 특별공급에 할 거냐 뭐 이겁니다. 신혼특공은 점수로, 생애 최초는 뽑기로 결정이 된다는 어떤 결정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고민을 잘 하고 전략을 세워야 합니다. 신혼특공에 당첨이 되려면 당연히 점수가 높아야겠죠. 일반적으로 이건 지극히 아주 일반적으로 알려진 이야기를 말씀드리면 경쟁률이 센 곳은 신혼특공 11점은 돼야 당첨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만약 점수가 10점 미만의 어정쩡한 점수라면 차라리 높은 경쟁률이 예상되는 곳에는 신혼특공은 깔끔하게 포기하시고 생애 최초 특공의 어떤 뽑기의 행운을 차라리 노려보시는 게 더 확률이 높다라고 알려드립니다. 아직도 우선 공급과 잔여 공급의 표를 이걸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계시고 불인이 분들이 계시니까 친절한 복덕방 아저씨가 한 번 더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한번 들어두시면 세상 모든 청약에 해당이 됩니다. 내 가족이 3인이다 라는 가정하에 우리 집 월평균 소득이 남편 300만원, 와이프 300만원 요렇게일 경우 여기 구간에 해당이 됩니다. 도시근로자 가구당 월평균 소득액의 100% 요 라인, 그러면 우선공급 70%에 해당이 됩니다. 이게 뭐냐, 우선공급 70%는 만약에 100개의 생애 최초 특별공급 물량이 있다, 배정을 받았다 그러면 그 중에 100개 중에 70개를 여기 구간에 해당되는 사람들한테 먼저 공급한다, 이 뜻입니다. 그러니까 월평균 100%에 해당이 되는 분이라면 당첨 확률이 확 올라가겠죠. 그리고 여기서 또 만약에 당첨이 안 되고 낙첨이 됐다, 그래도 또 한 번 기회가 있습니다. 여기서 땡 하고 떨어졌다 그러면 월소득 130%에 해당하는 사람들이랑 다시 모아서 나머지 30개, 100개 중에 30개를 또 추첨으로 뽑는다라는 겁니다. 이 부분은 부부간의 소득을 서로 정확하게 알고 있으셔야 합니다. 남편이 월 300만원, 와이프가 월 300만원 이렇게인 줄 알고 평생을 살았는데 알고 보니까 남편이라는 작자가 실은 500만원인데 집에 생활비를 300만원만 주고 200만원은 평생 삥치고 있었다 이러면 공공분양 사전 청약이고 나발이고 일단은 가정법원부터 가보셔야 할, 수방사 부지가 좋고 나쁘고 비싸고 싸고를 떠나서 각자의 상황에 맞는 최선의 결정을 여러분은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께 당첨의 행운이 있으실 겁니다. 저는 여러분의 부동산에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부동산의 비밀이었습니다.